BF 인증제도란 어린이, 노인, 장애인, 임산부뿐만 아니라 일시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개별 시설물과 지역에 접근, 이용, 이동함에 있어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장애물 없는 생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계획, 설계, 시공, 관리 여부를 공신력 있는 기관이 평가하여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장애인 편의시설이란 장애인 등의 생활을 영위함에 있어 이동과 시설 이용의 편리를 도모하고 정보의 접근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시설과 설비를 말하며 원칙적으로 장애인 관련 시설만이 아니라 모든 시설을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동등하고 편리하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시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학교 역시 우리 모두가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곳이고 건강과 안전이 확보되어야 하는 공간이므로 학교에 장애인 편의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장애가 있는 학생뿐만 아니라 일시적으로 다쳐서 일상생활이 불편한 비장애 학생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애인 편의시설에는 매개시설, 내부시설, 화장실, 안내시설, 경보 및 피난설비 등이 있습니다. 매개시설은 외부에서 건축물의 주출입구에 이르는 접근로에 해당하는데 휠체어 사용자와 장애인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보행 장애물이 없어야 하고 바닥의 재질 및 마감 등은 미끄럽지 않는 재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주출입구 접근로는 유효폭과 기울기 등의 편의시설 설치 매뉴얼에 따라 설치되어야 합니다. 학교의 장애인 주차구역도 건축물의 출입구 또는 장애인용 승강설비에 가깝게 설치해야 하며 아무리 주차할 곳이 없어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는 주차하면 안 됩니다. 내부 시설이라고 하면 출입문, 복도, 계단 또는 승강기가 대표적인데요. 출입문은 휠체어 이용자 혹은 장애가 있는 사람이 출입이 가능하도록 주출입구와 통로의 높이 차이를 줄이고 휠체어 리프트 또는 경사로를 설치하여 휠체어가 다닐 수 있도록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주출입구 전면에는 문폭만큼 점자 블록을 설치하여 시각장애인이 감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학교 내 출입문은 휠체어 이용자 혹은 장애가 있는 사람이 출입이 가능하도록 유효폭과 형태를 고려하고 휠체어 사용자를 위해 손잡이는 중앙지점이 바닥에서 80cm와 90cm 사이에 위치하도록 설치해야 합니다. 복도에는 장애물이 될 만한 물건이 없어야 하고 교실 안내 표지판은 부딪히지 않는 높이로 설치되어야 합니다.
계단의 경우 색상과 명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계단의 디딤판을 인지하기 쉽도록 해야 하고 미끄럽지 않은 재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단의 시작과 끝, 중간 시작과 끝에는 30cm 띄어서 계단 폭만큼 점자 블록을 설치해야 하며 계단의 양측면에는 손잡이가 있어야 하고 손잡이 끝부분은 점자 표시를 부착해 시각장애가 있는 친구에게 정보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장애인용 승강기 내부는 휠체어가 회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하며 휠체어가 후진하여 문의 개폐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후면에 거울이 있어야 합니다. 승강기 내부 조작 버튼의 경우 휠체어 사용자가 이용 가능한 높이에 설치하여야 하며 시각장애인 등이 감지할 수 있도록 승강기 조작 버튼 정보는 점자로 표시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화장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화장실은 휠체어가 출입할 수 있도록 출입문을 자동문, 미닫이문, 접이문으로 설치해야 하며 폭이 넓고 단차가 없어야 합니다. 또한 시각장애인을 위하여 화장실 출입구에 점자 블록을 설치해야 합니다. 대변기 양옆에는 수평 및 수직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 세정장치, 휴지걸이 등은 대변기에 앉은 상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소변기에도 양옆에 수평 및 수직 손잡이가 설치되어야 합니다. 세면대는 하부에 무릎과 발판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거울은 휠체어에서도 얼굴 및 옷맵시를 볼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절하여 설치하면 좋고 화장실에서 비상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비상용 벨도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화장실 내부가 미끄럽지 않은 재질을 사용해서 안전사고에 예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학교 안내시설입니다. 장애인이 학교를 방문할 경우 학교 시설에 대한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는 안내시설이 필요합니다. 학교 주출입구, 계단, 장애인용 승강기, 화장실 등 시각장애인을 유도할 필요가 있는 곳에는 보행 편의를 위해 점자 블럭을 사용해야 하고 학교 시설 이용 편의를 위해 주출입구 부근의 주요 시설을 안내하는 점자 안내판, 촉지도식 안내판, 음성 안내장치 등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청각장애인이 학교 시설을 이용할 경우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전자문자 안내판 또는 전자문자 안내 설비를 갖춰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장애인 편의시설은 경보 및 피난 설비입니다.
위급한 상황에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시청각 장애인용 경보 설비, 피난구 유도 등, 통로 유도 등 등이 있으며 추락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난간 등, 추락 방지 설비 등도 갖춰야 합니다. 학교의 장애인 편의시설은 장애가 있는 친구들뿐 아니라 모두에게 필요한 것임을 알고 관심과 올바른 사용법을 알게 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학교뿐만 아니라 가정, 지역사회의 장애인 편의시설이 확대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